삼성 테슬라 관련주를 다음과 같이 정리할 수 있습니다. 반도체 및 AI 칩 관련주, 가온칩스, 삼성 파운드리의 공식 디자인 솔루션 파트너로 팹리스 기업과 파운드리를 연결하는 역할을 합니다. 삼성전자의 대규모 수주 시 동반 수혜가 기대됩니다. 두산테스나, 시스템 반도체 후공정 테스트 전문 기업입니다. 삼성전자가 생산한 AI 칩의 성능 및 신뢰성 테스트를 담당할 가능성이 있습니다. 코아시아, 삼성 파운드리의 또 다른 핵심 디자인 솔루션 파트너로 시스템 반도체 설계 지원을 전문으로 합니다. 넥스트칩, 차량용 카메라에 탑재되는 이미지 시그널 프로세서 기술을 보유한 팹리스 기업입니다. 자율주행 반도체 국산화 관련주로 주목받습니다. 카메라 모듈 및 자율주행 부품 관련주, 삼성전기를 통해 테슬라의 부품을 공급하거나 자율주행 기술과 관련된 부품을 개발하는 기업들입니다. 옵트론텍, 삼성전기의 카메라 모듈용 렌즈 유니트를 공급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 캠시스, 카메라 모듈 및 전기차 관련 부품 사업을 영위하고 있어 삼성전기의 테슬라 공급망 관련주로 꼽힙니다. 주식시장은 변동성이 크며 특정 계약 소식만으로 투자를 결정하는 것은 위험할 수 있습니다. 위 목록은 삼성과 테슬라의 사업 관계를 바탕으로 한 참고 정보이며 투자 추천이 아닙니다.